9월에는 이슈 이슈?
없슈.
없어요?
없슈? 이슈?
<laughs> 이슈 이슈. 9월 2일부터 6일까지 국제가전박람회.
새롭게 뭐 자율주행에 대한 그러한 부분을 발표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새로운 뭐 폴더블 폰 그러한 신제품들을 발표하는 자리거든요.
네.
이때 이전에 통상 그 8월에 그 휴대폰과 관련된 종목, 그 다음에 전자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거든요. 미국과 우리나라 둘 다. 그렇다 보니 8월에 갤럭시 폴드가 출시가 되면서 뭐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인 판매 수치가 이제는 9월에 나올 테니까 저희는 이와 관련된 그 부품주에 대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고, 대표적인 부품주는 KH바텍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네. 오.
판매에 대한 대수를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1200만 대. 그렇다고 하면은 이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30%가 개선이 될 수가 있거든요. 지금부터 왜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그럼?
이제 슬슬 지금 매수를 해놓아서 9월 달에 팔면 좋은 거 아니에요?
8월에 휴대폰이 판매가 되면 6월부터 부품업체들에 대해서 발주가 돼서 부품이 나가게 됩니다.
네.
그렇다고 하면 2분기, 3분기 실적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매수를 해서 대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오, KH 바텍.
네네.
없으면 다 많아라.
예, 없으면 매수.
네. <laughs> 두 번째 이슈, 유럽 종양학회가 9일부터 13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약바이오는 꿈과 희망을 품고 이게 주가가 상승하기 마련인데, 최근의 흐름이 그 학회 이전에 종목들의 시세가 낮다가 하락하는 경향을 알 수가 있어요.
네.
매매 관점에서 이 일정에 이전에 매수를 하고 첫날에 매도를 하는 게 매매 관점으로는 가장 낫습니다.
알아두면 돈 되는 하반기 증시 이슈 10월 G20 정상회담 예정.
G20 정상회담 같은 경우는 글로벌의 현안의 방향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옵콜님이 지금 얘기해 주셨는데 친환경 얘기하려나 아니면은 어쩔 시크릿 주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신재생에너지? 둘 다?
친환경 신재생 이 부분이 가장 큰 포인트겠습니다.
네.
네, 원전에 국한돼서 바라보실 게 아니라 풍력이라든지 태양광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부분이 연속해서 G20 회의 때도 다뤄질 수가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태양광 대 풍력.
풍력이 낮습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나라 기준에서만 보겠습니다.
왜요? 네.
태양광에 구성하고 있는 대표적인 부분 사업의 중점이 미국과 중국이 90% 정도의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사업을 철수를 한 경우가 많다 보니 우리나라에는 크게 수혜는 안 되겠고요. 반대로 풍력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유럽이라든지 수출을 하는 기업이 뭐 CS윈드, 그 기업을 대표적으로 보신다고 하면 조금 더 신재생 중에서는 수익에 가깝게 다가갈 수 있겠습니다.
네.
11월, 12월은 저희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청 큰 이슈가 있잖아요.
네.
중국 광군절.
네, 소비주에 대한 주목이 필요하겠고 아까 말씀드렸죠. 의류주에 대해서 더욱 관심이 더 크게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미국 블랙 프라이데이에서는 대표적으로 완구라든지 그런 판매가 많습니다.
완구. 네.
뭐 가전이라든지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LED TV에 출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요 시기에는 LG 디스플레이에 관심을 한번 가져볼 필요도 있겠습니다.
12월 카타르 월드컵이 적혀 있는데 월드컵도 주식과 상관이 있나요?
맥주와 뭐 치킨에 대한 소비가 통상 평일, 그다음에 일반 주말보다 30% 이상 늘어나는 단계가 있거든요.
네.
특히 뭐 우리나라 경기를 할 때는 50% 넘게 늘어난다더라고요.
맥주가요? 치킨이?
그렇다 보니 주류와 치킨과 관련된 종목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고수님, 이런 이슈들을 다 종합을 해봤을 때 하반기 증시가 어떻게 움직일 거라고 보세요?
네. 금리 인상에 대해서 지금 반영이 이루어진 단계고, 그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 자체도 원자재에 반영된 단계다 보니 시장이 새로운 뭐 부정적인 이슈가 없는 이상은 예전보다는 시장이 나을 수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마음을 열어두고 주식 투자를 하시는 게 수익에 조금 더 가까워지실 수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방송을 보시다가 이성웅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이성웅을 검색하시고 채널 추가해주세요. 지금 여러분 계좌 상태가 갑자기 궁금하거든요. 왜냐면 저도 지금 계좌가 그렇게 좋진 않아가지고 마이너스 30, <laughs> 마이너스 30. 다들 마이너스 대회가 열렸는데 이번 코너는 주식과 토크와 음악이 흐르는 주크박스! 오!
안녕하세요. 저는 50대 가장이자 직장인 라고 합니다. 처음엔 3천만 원으로 시작하여 6,700만 원으로 자본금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1,000만 원 남짓하게 되었네요. 사면 떨어지고 수익 나면 팔지 못해 또 떨어지고 해서 무섭습니다. 다 팔고 다시 시작해야 하는지 아님 기다려야 되는 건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나오셨다. 늘기쁨님.
네네.
네. 아, 부끄럽네요. 아니, 부끄러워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 늘기쁨님보다 더 심각한 사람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총 금액이 6,700만 원에서 거의 1,000만 원이 됐다고 하시는 걸 보면은 금액상으로 지금 손절 부분이 꽤 큰 것 같아요.
네네. 네네.
2주 전만 해도 총 수익률이 마이너스 30%.
네.
총 수익률이 마이너스 30%였고 눈 딱 감고 손절하고 났더니 지금 총 수익률이 마이너스 6%라고 하는데 고수님 보셨을 때 일단 현재 늘기쁨님의 계좌의 가장 큰 문제점.
네. 네. 대표적으로 주도주가 없다는 점입니다. 네, 현재 시장의 주도주는 2차 전지라든지 그다음에 뭐 엔터라든지 이러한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주도주 논외로 종목들을 보유를 하고 계신 점이 있고요.
네. 네. 지금 늘기쁨님이 이 종목들을 보유하는 게 괜찮을까요?
종목들 같은 경우 구성은 나쁘지 않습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비중이 가장 높으세요. 37%인데 구리 가격 같은 경우가 실적에 전가되는 부분이 2분기까지는 좋기 때문에 보유를 하시면서 대응이 필요하겠고요. 원전에 관련돼서는 추이가 좋을 수 있어요. 다만 이 시세가 한번 발생을 한 종목이다 보니 교체 매매 같은 경우를 뭐 한전기술이라든지 그러한 부분과 함께 할 수가 있겠고요.
네.
로봇 업종의 보유 좋습니다. 그대로 보유를 하시면 되겠고요.
섹터, 로봇 섹터 좋아요.
네.
네.
하반기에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재진입을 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앞서서 늘기쁨님 혹시 손절을 많이 하셨다고 그랬는데 어떤 걸 손절하셨어요? 한국 BNC. 한국 BNC가 마이너스 60%가 가셨는데 손절하셨어요.
네.
위메이드도 마이너스 37%였는데 손절을 하셨고요. 잘 하신 선택일까요?
30% 기준으로 손절이 넘어간다고 하면 이제 두 배수 같은 경우에 이익을 거둬야지 이 계좌의 복원이 가능하거든요. 그렇다 보니 30% 정도 손실이 난 종목에 대해서 손절하신 거는 상당히 잘하신 겁니다.
네. 아, 정말요? 손절하기 너무 힘들어요.
네네.
저는 사실 손절 못해서 50%짜리, 마이너스 50%짜리 안고 있어요. 손절 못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면 좋을까요?
손절이 가장 어렵습니다. 손절의 구간을 명확하게 기준을 세울 필요가 있겠고요.
그래서 어제도 5% 수익은 익절로 반 매매했다고. 저 되게 좋은 방법 같아요.
네네네. 아주 잘하신 겁니다.
네.
네네.
고수님만의 손절 라인 기준 있을까요?
네. 당연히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치킨을 또 한 마리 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10. 오폴님 15! 맞아요. 정답 15입니다. 오, 네.
15% 같은 경우는 17%를 만회하면 계좌의 회복이 이루어지는데 20%부터는 두 자릿수 규모의 계좌의 회복이 이루어져야지 원금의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그렇다 보니 제가 15%라는 점을 하나의 기준으로 삼았고요. 이게 저희가 타이트하게 접근하는 경우는 한 자릿수의 손절도 필요합니다. 그렇다 보니 이게 15%가 데드라인의 손절이라고 기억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좀 투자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손절은 마이너스 15군요. 감사합니다. 늘기쁨님. 네. 늘기쁨님에게 어떤 노래를 띄워드리면 늘기쁨님이 힘차게 앞으로 주식시장을 헤쳐나가실 수 있을까요?
네, 이제부터 그 계좌에 빨간불 타오르시라고 레드벨벳의 빨간 맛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 코너 캔디 샵 찾아봐 베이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빨간 맛 하트, 매운맛 무엇. 즐기쁨님이 파도 먹기 싫다고. <laughs> 파란 맛에 파도 먹기 싫다고 지금.
아, 네네.
이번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하반기를 위해 계좌를 어떻게 rebalancing하면 좋을지 이성웅 고수님이 꼭 지키는 절대 원칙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 그 손절의 기준을 대입을 하는 겁니다. 매수 시의 기준이겠죠. 이게 실적을 보고 사거나, 즉 모멘텀, 재료를 보고 사거나 그 부분인데, 이 부분이 우리의 예상이랑 달라졌을 때는 15%의 기준이 없이 바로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강조에도 지나치지 않은 시장 주도주의 접근입니다. 주도주의 파악은 미국 250일 신고가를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 250일 신고가와 우리나라 신고가 업종이 함께 겹치는 부분이 시장의 주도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대낙폭의 연결고리를 미국의 업종에서 보자고 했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번에 하락이 촉발된 성장주가 미국이 먼저 하락이 나오고 우리나라가 하락이 나왔어요. 그렇다 보니 그 낙폭 과대상에서 일주일 기준으로 이 종목이 10%의 반등이 나왔다고 하면은 이러한 업종과 연결되는 우리나라 종목들 같은 경우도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게 많이 빠졌다 해서 지금 매수할 게 아니라 미국의 과대낙폭 업종과 연결해서 우리나라의 종목을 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아니, 고수님 원칙 배우고 싶다고 이런 댓글이 있는데 오늘 특별히 하반기 계좌에 빨간불을 켜줄 것 같은 섹터를 고수님과 제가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네네.
하나, 둘, 셋! 고수님과 겹치는 게 2차 전지밖에 없고 심지어 저는 요즘 시장 너무 무섭잖아요. 그래서 현금을 50% 잡았는데 고수님은 심지어 현금이 하나도 없어요.
네.
거의 풀매수 아닙니까?
시장이 긍정적이라고 보다 보니 주식을 풀로 가는 걸 이번에 초이스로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IT가 1등이네요. 2차 전지가 생각보다 비중이 낮아서 놀랬어요.
네.
여행항공이 의외다.
네. 유틸리티 중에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더 이상 나빠질 수 없는 환경입니다. 네, 신용등급 강등까지 이루어졌고 적자 같은 경우가 거의 30조 이상 누적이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서 전기료 요금이 원가와 연동이 된다고 하면은 이제 본격적인 실적의 회복 단계, 주가는 먼저 반응할 수 있습니다. 한국전력 여기에서 끝 아닙니다.
완전 찐바닥이다.
네네. 여행항공 같은 경우는 6월 10일부터 뭐가 이루어지죠? 일본과 노선 개방이 이루어지잖아요.
헉, 맞아요.
자, 노선 개방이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대표적으로 2019년 기준으로 일본의 매출 비중이 가장 높았던 종목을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2019년 기준 매출 비중의 25%를 차지했던 하나투어, 그 다음에 2019년 기준으로 매출 비중의 55%를 차지한 저가 항공 노선들, 제주항공, 자, 그러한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10%의 포지션을 넣게 됐습니다.
그럼 IT는 비중을 이렇게 크게 잡으셨는데
삼성전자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온다.
예, 왜냐하면 하나의 시장이 하락할 수 있는 가정을 넣습니다. 2550 기준으로 그 지수가 다시금 하락을 한다고 하면은 거기에서는 삼성전자의 비중을 포트에서 40%를 가지고 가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 기준에서는 반등이 4차례 나왔고 저희가 PBR 기준, 즉 실적을 가지고 있는 현재 우리나라 시총을 반영한 지수 이하가 2550이다 보니 그때는 지수의 반등이 나타날 텐데 가장 먼저 나타날 수 있는 게 삼성전자입니다.
네. 방송을 보시다가 이성웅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이성웅을 검색하시고 채널 추가해주세요. 여러분 다음에 주라방 때 또 다시 만나요. 안녕.